안녕하십니까. 환경사랑TV입니다. 자, 오늘 2022년 3월 19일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인데 이렇게 밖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함박눈이 이렇게 펑펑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이렇게 바닥에 쌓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눈 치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야, 이렇게 좋습니다. 아주 그냥 함박눈이 엄청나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3월 중순인데요. 3월 중순에 이렇게 함박눈이 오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이제 봄을 기다리는 그 시샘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포천인데요. 지금 포천 날씨가 이렇습니다. 상당히.